말씀을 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섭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에서의 칠십 년이 차면 유다 백성들을 권고하시고 하나님의 선한 말을 실행하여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돌아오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그 말씀이 응할 때가 되자 하나님께서는 나라들의 연대와 경계를 조정하셨습니다. 주전 육백팔 년에 일어선 바벨론을 메대와 바사 연합국에 의하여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 멸망시키신 겁니다. 바벨론에서 칠십 년이 차면 유다는 포로에서 풀려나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게 되지만 바벨론은 그 칠십 년이 나라의 연대가 맞춰지는 순간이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나라의 연대와 땅의 경계를 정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섭리입니다. 또 다른 하나님의 구속섭리는 사람을 세우시는 섭리로 나타납니다. 메대 다리오의 짧은 통치가 끝나고 고레스가 왕위에 올라 바사라는 이름으로 나라를 새롭게 하죠. 하나님께서 고레스를 하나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할 목자로 선택하신 겁니다. 고레스를 통해 성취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은 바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성전을 건축하는 일이죠. 하나님을 참 신으로 고백한 고레스는 주전 오백삼십칠 년 포로 귀환의 칙령을 발표하면서 자기 백성들에게 은과 금과 기타 물건과 짐승으로 유다 백성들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도 예물을 즐거이 드리라고 독려했습니다. 세상 만국을 주신 하나님 앞에 아낌없이 드리는 고레스의 모습이 에스라 일 장 삼 절부터 사 절에 확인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로 하신 말씀, 칠십 년이 차면 유다를 약속의 땅으로 불러들이겠다는 말씀을 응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속섭리입니다. 지금 진행되는 하나님의 구속섭리의 중심에는 대한민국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강제일교회가 있고 그 안에 말씀으로 선택된 한 사람 한 사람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시는 연대와 땅의 경계 속에서 성경과 구속사를 통해 깨달은 말씀을 신앙 인격으로 승화시켜 나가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구속섭리 가운데 우리를 불러 모으시고 하나님의 기쁘신 뜻을 이룰 사명자로 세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주어진 현재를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나갈 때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더욱 밝게 빛나는 줄 믿사오니 하나님의 말씀의 저울 위에 올라가 있다는 사실을 망각하지 않게 하시고 그 두려움을 항상 경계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